오수 왜 안 썩냐? 이 게임은 방송통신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피해. 피하고, 아! 아! 저걸 피해야지. 왜 그냥 긁고 올라가니? 저걸 피해야죠. 천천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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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어, 아, 뭐야, 뭐야, 랜덤이네, 저거? <laughs> 저걸, 저, 저기 함정이 랜덤이에요, 저거. 와. 저는 간만에 초일 때부터 친구인, 오, 강남. 오, 잘 다녀오십시오. 강남. 강남도 복잡하죠. 비키요. 비키고, 아, 또 잘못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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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하... 으, 으, 맵다. 으, 너무 맵다. 비켜, 제발. 아, 제발. 아, 또 잘못 왔어. 또 제발. 아, 진짜. 아, <laughs> 어, 왜, 어, 왜 자꾸 그래. 아, 아, 왜 자꾸, 아, 여기를 왜 통과를 못하는 거야, 대체. 아, 맵다. 너무 맵다. 홍대? 아, 강남에 있는 홍대요. 야, 비켜. 쟤 지금 몇 번 떨어지는 거야, 대체. 어, 어. 아니, 왜, 아니, 없잖아, 아무것도. 설마 이것도 랜덤이야? 진짜 너무한다. 너무한다. 엔딩이 코앞인데. 여기서 이렇게 많이 죽는 사람도 또 제가 처음일 거예요. 아, 이거 또 진짜. <laughs> 아니, 왜. 으아, 살려줘. 여기가 지옥이야. 여기가 지옥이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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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아, 여기 혹시 한번? 아! <laughs> 그럼 결국 저기까지 가야 한다는 건데. 음.
아니, 아, 아니, 아니, 피하라니까. 그걸 왜 자꾸 돌진을 하냐니까? <laughs> 이해가 안 되네. 와, 게임을 이렇게 못했나? 맵다. 너무 맵죠? 야, 너도 고생이 많다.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천천히, 천천히. 아, 왜, 이거, 아니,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왜 못 가냐고 <laughs> 대체. 나 이해가 안 되네. 아무것도 없는데 왜 못 가? 그럼 설마 저건 가운데를 밟아야 하나? 가운데 한번 밟아볼게요. 아니, 이걸 왜, <laughs> 이걸 왜 못 깨고 있는 거야 대체. 이해가 안 되네. 야, 너 고생이 많다. 아, 이거, 아, 여기 아니지. 그냥 가운데 한번. 아, 그냥 가운데 밟아야 하네. 와, 이거를? 너 방금 눈 뻘겋게 된 것 같은데. 아, 꽃잎이구나. 안녕? 친구라는 건 대체 뭘까? 오, 그걸 또 나한테 물어본다고? 그럼 나는 엘에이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정말 괜찮겠어? 내가 엘에이에 있었던 일부터 시작해야 하는데 난 시간 많거든? 근데 고양아, 너는 과연 시간이 많을까? 다음 다시 한번 생각해봐. 에반데. 너한테 있어서 말이야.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어? 꼴루가. 야, 그렇게 귀여움 다야? 귀여움 다냐고. 내가 네 정체를 모를 것 같지? 다 알아 이미. 어떤 마녀의 이야기. 읽는다. 엘렌은 죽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면 인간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엘렌은 죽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절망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엘렌에게 있어 절망이란 그녀를 버리려고 했던 엄마의 향기였습니다. 엘렌에게 있어 친구란 그녀를 위해 죽어간 인간이었습니다. 탄향기가 나는 작은 병은 그녀의 손에 의해 집의 깊은 곳에 감춰졌어요. 언젠가 병이 필요해질 날이 올까요? 그걸 알고 있는 건 아마 분명 그뿐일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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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책상 위에 장미꽃이 장식되어 있다. 불이 붙지 않는다. 뭔 놈의 집에 스탠드가 다 고장나 있어. 이럴 거면 다 버려 그냥.
어, 잠깐만. 어? 어? 이거 어떻게, 지금 저기 뭐 돌아다니는데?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이거, 어, 이거 어떻게 해? 어... 하나씩 찾아봐야 하나? 아무런 표시가 안 돼. 어, 쟤 움직이는데 그냥? 잠깐만. 아, 이거 잠깐 다음 죽나 볼게요. 죽겠지 이거? 아, 어, 녹네. <laughs> 녹아버리네 그냥. 음. 붕대와 소독약이 들어있다. 진토제라고 쓰여있다. 글자가 달아서 읽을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대량의 병이 채워져 있다. 피해서 지혈제라고 쓰여있다. 지혈제겠지 뭐. 안약. 안약. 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어우, 쟤 왜 이렇게. 성대를 태우는 약. 괜찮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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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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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 잠깐만, 저 머리 가져가야 되는 것 같은데? 딜 준비. 으아! 오, 야, 도망가. 도망쳐. 됐다. 껄룩이 어딨어, 껄룩이. 껄룩아. 머리 없는 인형이 떨어져 있다. 줍는다. 머리 없는, 머리 없는 인형을 얻었다. 오, 야야야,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뚱땅, 땅, 뚱땅. 음, 나무도, 어. 몸에, 몸과 끼워 맞춘다. 인형을 얻었다. 여기다가 소지품 인형. 인형을 놓는다. 인형을 놓았다. 음. 저장하고. 난 말이지. 너 말이었어? 고양이가 아니고 말이었어?
네가 여기서 잘 도망치든 이 집한테 잡아먹히든 상관없는데 말이야. 굳이 어느 쪽이냐고 묻자면 네가 잘 도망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 봐, 이 녀석도 똑같을 거야. 아무튼 죽지 말라고. 흠. 하지만 자, 꼴루가 하나 알려줄게. 저기 화면 밖에 봐봐. 화면 밖에 보여? 플레이어가 보이지? 플레이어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죽길 바라고 있어. 넌 어떻게 생각해? 뭐? 안 들려. 안 들린다고. 야, 말을 해봐 좀. 아, 나한테 그런 거 묻지 말라고? 알았어. 엔딩 보러 갑시다. 구멍이 뚫려있다. 내려간다. 정말로? 내려가야지. 그러면 뭐 엔딩 안 볼 거야? 내 방으로 오렴. 꼴로가. 검은 고양이 시체가 있다. 예. 사뿐 지려 밟아줘야지. 원자 분해되어라. 예. 오케이. 문을 연다. 아, 근데 뭐 문서 못, 안 찾지 않나요? 문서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얘 문서 못 찾나? 아! 열리지 않나? 아, 못 찾네. 헤헤. 그냥 그거 성대를 태우느냐 그것만 봤어도 되는 건가? 음. 문을 연다.
리본이나 귀금속으로 된 장신구가 잔뜩 있다. 귀여운 옷으로 빼곡히 차있다. 피투성이 침대가 있다. 의자가 넘어져 있다. 컵이 쓰러져 있다. 커다란 창문이 있다. 밖은 새하얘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거울은 흐릿해서 아무것도 비추지 않는다. 마법에 대해 쓰여진 책이 늘어서 있다. 장미꽃이 꽂혀 있다. 불이 붙지 않는다. 뭐 이놈의 스탠드는 다 멀쩡, 다, 다 망가졌네. 책상 위에 장미꽃이 장식되어 있다. 오, 잠깐 저거 안 읽어? 아, 저장, 저장해줘야지. 돌저, 어, 어, 네, 해준다. 어, 음, 마지막, 아니다. 어디까지 했지? 십팔 번. 도망쳐. 도망쳐. 야, 와, 느려. 와. 어, 피 밟으면 느려지네. 아, 늦음. 아, 늦음. 도망쳐. 아. 와, 이거 길 외워야겠네. 저 피가 저게, 어, 어떻게 하지? 저, 저 피 하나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길 외워야 돼, 길 외워야 돼. 야, 피토하지 마라. 아, <laughs> 진짜. 노멀에서 이런 거 없었죠, 원래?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아우. <laughs> 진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오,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으아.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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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와, 진짜 이걸 걸리네 또 진짜. 조금씩 진행되고 있어요. 뒤로 빠졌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돌아서 아래로 갔. 아, 뭐 이거 또 랜덤이야. 와, 이거 랜덤이에요. 발판 이거 장판이 랜덤이에요. 자그마치. 야, 이런 게임에 랜덤을 넣어놨어?
이게 순간 판단력으로 피해야 하네. 아, 아, 씨, 늦었다. 야, 그냥 여기서 죽자, 그냥 여기서. 어차피 정치도 다 아는 거. 어, 아, 또, 아, 바로 걸리네. 고통스럽다. 아, 맵다. 랜덤이긴 한데 완전 랜덤은 아니고. 아, 진짜. 어, 저거 보느라 저거. 저걸 어떻게 바로 피해야지? 자꾸 귀여운 방. 자꾸 음침한 방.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아, 진짜 제발. 아, 저 피 저거. 와. 따, 따, 따. 아, 제발. 와, 진짜 진짜 너무한다. 저게 문제인데. 아! 와, 이거, 야, 이거 진짜. 아, 진짜 저, 아, 다른 건 모르겠는데 피 때문에 저게 진짜 이 피를 못 피하겠어, 피를. 여기는 어떻게 되거든요, 여기는. 근데 이 아래부터가 문제예요. 아, <laughs> 아, 제발. 아, 살려줘. 여기가, 여기가 지옥이다. 다 봤는데 이걸, 이게, 이게 엔딩인데. 아, 진짜. 아, 무적 쓰고 싶다. 아, 진짜 쓰고 싶다. 땡땅땅땅땅 다다당 다다당 다다다다당 다다당 다다당. 아, 불편. 불편. 저 식당 저거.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걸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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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린다. 아이, 진짜 진짜. 아우.
패턴이 진짜 아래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단 타고 내려갔다가 돌아가서, 아, 또 아래 패턴이네 진짜. 아, 제발. 저 아래 패턴, 와, 지금 여기, 여기서 또 고통받는구나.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단통 타고 돌아서 내려가서 패턴 제발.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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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됐다. 됐다. 아, 진행된 어떻게 보죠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와, 진행된 어떻게 가지? 다시 들어가면 죽나? 그냥 갑시다. 죽는다. 편지를 얻었다. 소지품. 비올라게 어제는 소리쳐서 미안했단다. 숲속에 마냥 살고 있고 길을 헤매는 아이는 납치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서 말이야. 그 친구의 집이 숲 근처라서 걱정되었지 뭐니. 그 친구 엘레니아라고 했던가. 그의 집에 놀러가는 건 상관없다만 숲, 숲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지 말자. 빨리 돌아가고 들어가봐. 아빠. 아버지 말이 좀 너무 빠르신데요? 작고 귀여운 병. 장미의 작은 벽 속 약을 뿌렸다. 칭. 와, 저거 하나 뿌렸다고 이 광역 여기 있던 전 장미 전부가 다 없어졌네. 갑시다. 와, 그림자 표현 보세요. 그림자 표현. 하... 비올라? 비올라구나. 괜찮니? 어디 다친 곳은 없고? 하, 다행이다. 네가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길래 숲속을 찾고 있었단다. 어찌됐든 무사해서 다행이구나. 비도 오니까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냉. 뭐, 뭐야?
기야 고아저 떨어져 있어 비올라. 와, 저 표, 저 묘사 보세요, 묘사. 살짝 지금 뒷걸음질 친 거 바로 보셨나요? 이게 오리지널에 이게 표현이 돼 있던가? 살짝 뒤로 물러나는 거. 와, 묘사 진짜 잘 해놨다. 아, 오리지널은 안 돼 있어요? 음. 어, 이젠 안 웃네? 웃으면 웃어? 하고 하려고 했는데 안 웃네요. 얘가 한 수 앞을 내다보네. 아, 진행장면에서만 그랬던 거야? RPG 메이커 MV. 아, 그래서 엠브이구나. 진엔딩에서만. 어우, 히든은 어떻게 보죠? 이거, 어후. 히든을, 히든 시도해볼, 시도를 한번 해볼까? 엔드?